안녕하세요. 충주 채움부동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함께 보실 우리 매물 충주시 대소원면 소재 전원주택 매물 되겠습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일반 철골 구조로 지어졌습니다. 수도는 지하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농협마트 5분 거리에 있고 대형마트와 병원은 15분 거리에 있습니다. 대지면적 480제곱미터 145평, 건축면적 105제곱미터 32평, 연면적 160제곱미터 49평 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가격은 2억 1천만원, 저렴한 가격에 모시고 있습니다. 우리 주택 창 쪽으로 보기 좋은 들판이 있어 시야가 뻥 뚫려 좋습니다. 산세 좋은 곳에 자리 잡고 있어 전원생활 즐기시기 안성맞춤입니다. 주택 앞쪽으로 주차 2대 이상 넉넉하게 가능합니다. 충주시 대소원면 소재로 교통대에서 차량 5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터미널 충주역과 차량 15분 거리로 접근성이 좋고 널찍한 아스팔트 도로 따라 들어오시다가 잘 포장된 시멘트 도로로 들어오시면 우리 주택을 맞이하실 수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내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년 전 주인분 거래하시면서 부분적으로 리모델링하였고 나이스한 컨디션을 자랑합니다. 빌트인과 수납 공간 넉넉하여 살림하시기에 좋은 주방의 모습입니다. 식기세척기 옵션 포함되어 있습니다. 화장실 널찍하고 수리되어 있어 상태 좋습니다. 1층은 침실 2칸, 화장실 2칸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붙박이장, 화장대와 같은 가구들 옵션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리 매물 복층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2층에는 침실 2칸, 화장실 1칸, 발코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2층 침실에서 바라보는 정겨운 전원 풍경입니다. 방수 처리 깔끔하게 이루어진 발코니 공간이며 푸른 녹음으로 가득한 전경이 일품입니다. 1층에는 활용도 높은 데크 널찍하게 마련되어 있어 좋습니다. 오늘 함께 모신 우리 매물 2억 1천만원 거래 희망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 댓글 참고해 주시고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모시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충주 채움부동산입니다. 감사합니다.